3분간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법무부 장관님, 박근혜 대통령이 왜 탄핵이 됐죠?
예.
아시는 대로 말씀하세요.
여러 가지 사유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헌법수호 의지가 없다 하여 헌법재판소에서 인용이 됐죠. 기억하시죠?
예.
네. 대통령도 죄를 지으면 죄를 물어야 되죠. 다만 현직 대통령 기간에는 내란이나 외환 등 국가 중대범죄가 아니라면 형사소추를 잠시 미루는 거죠. 임기를 마치면 법률 위반 같은 경우는 조사를 받아야 되겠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그렇습니다. 자, 대통령 기록물법상 김건희 여사는 면책 사유가 된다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죠? 국민의힘에서 주장을 합니다. 김건희 여사는 대통령 기록물법상 죄를 물을 수 없다. 그 이유를 알고 계십니까?
제가 지금 수사 중인 사건에 어떤 부분이 죄가 되고 안 되고 하는 부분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네. 국민의힘의 주장은 대체적으로 공직자가 아니기 때문에 민간인 신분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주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통령 영부인이 민간인이라서 죄를 물을 수 없다고 지금 주장을 했는데 민간인 신분인데 왜 검사들이 출장 뷔페 나가듯이 조사를 나가죠? 다른 민간인에도 이런 수사를 합니까?
민간인이지만 신분이 대통령 부인이라는 것 때문에,
그런데 민간인이라면서요. 공직자가 아니라서.
대통령 부인이라는 것 때문에 경호 문제가 따로
아, 대통령 부인은 신분증 뺏기고 핸드폰 반납하고 수사를 해야 됩니까? 검사들이?
그 내용은 제가 알지 못합니다.
아니, 제3의 장소에서 검사들이 핸드폰 반납하고 신분증 뺏기고 김건희 여사 조사하지 않았습니까?
그 내용은 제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원석 검찰총장이 사과한 거 아닙니까?
이원석 총장이 사과를 한 내용에 본인이 원칙을 어겼다는 부분에 무엇인지를 모르겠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이 김건희 여사를 검찰청사에 불러서 조사했었는데 출장 뷔페 나갔기 때문에 사과한 겁니다. 왜 사과했는지도 모르세요? 자, 그리고 김건희 여사 관련 부분에서요. 대통령은 지난해 11월에 디올 명품백을 받은 것을 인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언론 보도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은 그것을 신고하지 않았어요. 청탁금지법에 보면 배우자의 이런 뇌물성 선물에 대해서 인지했는데 신고하지 않으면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되어 있어요. 청탁금지법에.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인지했는데 신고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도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란 법조항에 적용을 받아야 돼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수사 중에 있으니까 수사팀에서 판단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할 말 없으면 수사 중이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건 너무 하신 것 같습니다.
자, 뭐라고요?
그렇게 제가 어떤 말을 하든 간에 그렇게 판단하신다고 하는 건 너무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뭘 너무합니까?
제 생각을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 수사 중이라서 말할 수 없다면서요.
그 말씀을 수사 중이라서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부분을 다른 위원장님 마음대로 해석을 하셔서 말씀하시는 건
그럼 위원장인 제가 말하는데 제가 마음대로 해석하지 박성재 장관이 마음대로 해석하는 걸 제가 따라가야 됩니까?
그러면 저도 거기에 동의할 수 없다는 부분은 동의할 수 없다는 근데 지금 말씀하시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동의하지 마세요. 장경태 의원이 얘기한 거에 대해서 왜 나한테 얘기해요? 동의하지 마시라고요. 아니, 장관님.
전달 안 하셔도 들립니다.
장경태 의원 조용하시고. 장관님. 아니, 제가 아까 물을 때 대통령도 법정의 예외 대상이 아니다라고 본인이 얘기했어요. 근데 언론 보도에 따르면 청탁금지법상 인지했는데 신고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3천만 원 이하 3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고 법정이 돼 있다고요. 근데 그걸 적용하는 것이 맞지 않냐 그랬더니 수사 중이라서 말할 수 없다면서요. 그래서 그렇게밖에 말할 수 없는 것을 제가 이해를 해요.
그 법정형을 부정하는 건 아니고 그 법정형이 그렇게 돼 있지만 그 법정형을 적용해서 혐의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은 수사팀에서 판단할 일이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전제로 김건희 여사가 디올 명품백을 받은 것을 인지한 것이 지난해 11월인데 아직까지 그것을 신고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신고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청탁금지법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는 법조항에 적용해야 된다고 나는 생각하는데 법무부 장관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수사 중이라서 말할 수 없습니다. 라고 그래서 아, 법무부 장관의 입장이 저렇구나 라고 저는 이해를 했어요. 수사 중이란 말밖에 뭘 더 하겠습니까? 대통령 처벌받아야 됩니다라고 어떻게 말을 할 수 있겠냐고요, 법무부 장관이. 그래서 그걸 제가 신모 원려 차원에서 그렇게 그냥 얘기한 겁니다. 아셨어요? 근데 위원장의 해석이죠. 당연히 제 해석이죠.
그래서 저는 제가 동의하기 어렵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참 이상한 분이시네요. 동의하지 마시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동의하지 마시라고. 누가 동의하라고 강요했습니까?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 장경태 의원하고 끝나고 얘기하세요, 두 분이. 제 의견에 동의하라고 강요한 적 없어요, 장관님.
예, 알겠습니다.
다른 장관들에 비해서 법무부 장관이 참 뻣뻣하시네요. 그렇게 대단한 부처 장관입니까? 참 그냥 지나가도 될 일을 그렇게 토달고 그래서 본인한테도 별로 좋을 게 없어요.